예, 위원장님 질의 전에 그 의사 진행 자료 요청을 잠시 하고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요즘 이제 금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이제 지난해 금이 27% 상승했는데 올해도 9월 말 현재 47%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여다보니까 2013년에 한국은행에서 20톤 정도를 매입을 마지막으로 하고 지금 현재 전 세계 외환 준비금 금 비중이 평균 17%인데 우리나라가 1.9%로 최하위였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한국은행이 금 사는 게 대해서 이 염려가 많냐 보니까 지난번에 2013년에 우리 국회에서 손해본 거에 대해서 많은 질타를 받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정책위에서는 왜 금을 사지 않냐고 하니까 얼마 전에 총재님께서는 공개적으로 가격 변동이 크고 유사시에 즉시 현금화가 어렵다는 점과 또 이자나 배당을 받을 수 없고 보관 비용이 든다는 이런 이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맞나 싶어서 제가 확인을 하면서 자료 요청을 했는데 자료가 오지는 않았고요. 정감 마치기 전에 자료를 주시면 좋겠는데 실제로 들어가 보면은 그 실물금은 현재 영국에 보관 중인데 그러면 2014년 이후에 우리 금을 보관했을 때 보관료나 기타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또 이렇게 보관만 하는 게 아니고 대여나 활용하는 수익이 있는데 그건 또 얼마가 되는지 그러고 나서 우리가 만약에 필요해서 현금화를 한다면 이게 어떻게 현금화가 되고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데 그 자료를 요청하니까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 총재님 뭐 저기 미국 워싱턴 다녀오시면서 아마 시차 적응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은 관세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좀 많고요. 그런 가운데 저희가 이제 국감을 지금 한국은행에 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지금 이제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주말에는 민주당이 이제 서울의 집값 폭등은 현 정부 책임이 아니고 윤석열 정부와 오세훈 시장의 부동산 실패가 낳은 결과라고 비판을 하던데요. 결국은 남 탓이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 아전인수격 해석과 선동, 거짓말, 내로남불이 어제 오늘은 아니지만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총재님은 어쨌든 정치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왜곡하지 않고 답변하실 거라서 믿고 물가와 유동성에 대해서 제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 자료 화면을 보면 미국하고 한국이 물가나 금리가 굉장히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 이후에 경제가 멈췄을 때 미국은 초저금리와 양적 완화를 단행을 했고 그래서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렇지만 실물 경제에 있어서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미국의 공장이 멈춰서게 되고 생산 즉시 공급이 늘어나지 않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당연히 소비가 폭발하니까 결국은 공급과 맞물려서 당연히 물가가 급등을 하게 되고 결국은 CPI 인플레이션이 2022년 6월에 9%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럴 즈음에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하게 되면서 미국 금리 0.25에서 5.5까지 급격하게 올릴 때 고물가에 대응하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같은 상황이 됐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 코로나 이후에 대한민국의 물가 추이가 나옵니다. 그 봤을 때 결국은 문재인 정부 말기부터 시작해서 전월 동월 비해서 6% 정도 넘던 소비자 물가가 지금 이제 겨우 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폭등해버린 체감 물가는 내려오는 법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경기 부양 때문에 문재인 정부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고 윤석열 정부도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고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총리님께서는 국민들이 생각하는 이 고물가, 지금 현판에도 물가 안정이라고 이렇게 현판 2층에 붙어 있는데 이 고물가 후유증에서 벗어나려면 우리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게 참 매번 참 어려운 문제인 거가 물가 할 때 저희들이 지금 안정된 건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예.
그 물가 상승률이 2%로 안정됐지만 존경하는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6%씩 올라갔던 그게 누적이 됐기 때문에 물가 수준은 지금 높은 수준이라 피부로 느끼는 물가 수준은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내려온. 예. 그죠. 예, 체감 물가가 굉장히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가 슬라이드를 보면 특히 여기 식료품에 대해서 필수재인데 이게 물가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런 빵플레이션이다 뭐 이런 빵빵한 풍선 효과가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굉장히 불안하고 위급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필수재 누적 물가가 다른 물가보다 상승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결국은 의식주, 그야말로 의류, 신발, 식료품, 주거비 이런 것들이 다른 외국의 중요한 나라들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체감하는 물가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왜 이렇게 위급하고 위협이 많은가 해서 다음 슬라이드를 보니까 지금 어쨌든 윤석열, 우리 지금 이재명 대표 시절에 윤석열 정부가 환율이 1,400원대를 돌파를 하게 되니까 그때 하신 말씀이 윤 정부의 무능, 무책임이 그야말로 취약하게 노출이 됐다 이렇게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 상황도 보면 조처로 뭐 아무리 봐도 외환 당국에서 구두 개입이 있었지만 그래도 환율이 1,400원대 아래로 좀처럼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정부는 더 무능합니까? 이게 지금 1,400원대로 내려오는 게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어려운 상황이고 더더군다나 보면은 달러 인덱스와 원화의 decoupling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국 강달러로 달러 인덱스가 만약에 100으로 넘어오게 되면 우리 환율은 도대체 얼마나 오르게 될지 이 계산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환율이 지속되면 수입 물가 상승이 당연히 오르게 될 테고 물가에 많은 영향을 주게 돼서 국민들이 굉장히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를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에 부동산 대책을 하면서 정부가 내놓은 그 데이터의 하나를 제가 가져와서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통화량이 10년 평균 계속 추세 상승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소비 쿠폰이나 이런 현금성 재정 지출, 금리 인하와 같은 통화량 증가 이런 요인들이 집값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이 박탈되는 규제 일변도만 대책을 내놓는다고 굉장히 억울해하고 화풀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문재인 정부 당시에도 이런 유동성이 부동산에 몰려서 집값 폭등이 일어나면서 정권이 망하는 경험을 했었는데 또 똑같은 과오를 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 실제로 물가는 우리 전문가들이 보는 것보다가 국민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물가가 높다고 생각하고 심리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문가들의 생각과 국민의 괴리가 있다는 것을 총재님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지금 두 가지의 상관관계를 보면 우리 이제 주민들 내지는 국민들은 더 오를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부분을 봤을 때 다음 슬라이드를 보겠습니다. 보면 인플레이션에 취약한 재정 우위가 어떻게 되냐 보면 통화 우위 쪽은 이런 중앙은행이 지금 관리를 하는 거고 재정 우위는 아무래도 참 중앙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정 우위와 이런 통화 우위를 봤을 때 재정 우위가 지금 중심을 잡게 되면 인플레이션 효과가 5배 이상 난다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이런 인플레이션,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났을 때 그러면 한국은행 통화정책이 제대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때 총재님은 이런 재정만능주의에서 물가 오름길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지금 이 의원님 지적하신 여러 요인들이 다 지금 물가 인플레이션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저희가 제일 지금 어려운 것은 과거와 달리 이자율을 조정하는 거가 통화량을 반드시 조정하는 그 관계가 많이 약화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금리를 중심으로 운영하면서 통화량 변화가 자산 가격에 주는 영향을 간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른 정책까지 다 영향을 주겠지만 다른 정책은 정부가 해야 할 일이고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하여간 이 과도한 유동성이 자산 가격을 올리는 거는 유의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금리를 자산 가격만 보고 할 수는 없고 경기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조합을 만들고 있어서 항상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밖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